이게 원래 이거는 이케아에서 산 3단인데 전에는 다른 3단짜리가 있었어. 거기에 후라이팬, 이런 거. 왜냐면 이런 걸 뒀지. 여기가 동쪽이야. 우리 이쪽 방향이 동쪽이야. 근데 햇볕이 아침에 장난이 아니야. 너무 뜨거워. 그래서 요리를 못해. 햇볕 때문에. 그리고 앞집이 보여. 지금 저 위로는 시트지를 안 붙였어. 키도 안 닿아. 그리고 좀 답답하니까 반은 남겨놨어. 요렇게까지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뚫어놨지? 시트지를 안 붙였지? 저쪽에서 이제 해가 쫙 나와. 지금 아침인데 오늘은 날씨가 좀 꾸물꾸물해. 그래서 해가 좀 안 나오는 거야. 순순이하고 애교가 요 전에 3단 있을 때는 요 틈새로 앉아 있는 거야. 너무 좁게. 그래서 안 됐어갖고 그 3단을 버리고 이 두 칸, 이케아에서 산 이 3단짜리 이 두 칸짜리를 여기다가 옮겨놨지. 봐봐라. 이게 원래 이게 바퀴가 있잖아. 근데 얘네들 올라가는데 바퀴가 굴러다니면 안 되잖아. 그래서 스카이 테이프로, 박스 테이프로 이렇게 고정을 해놨어. 내가 네 개를 다. 얘네가 올라갈 때마다 움직이더라고. 위험하잖아. 그래서 이렇게 해놨어. 그랬더니 얘네가 자주 이렇게 아래 위층으로 앉아서 밖에 쳐다봐. 햇볕이 되게 셀 때는 덥지도 않은가 봐. 그대로 그냥 누워서 자. 애교 봐라. 졸립다. 순순 표정 왜 이래? <laughs> 그래서 이제 오전 시간만 지나면 덥진 않아. 지금 햇볕이 없지?
얘네들이 이렇게 바깥에 날아다니는 새 보면서 여기서 자주 둘이 앉아있어. 이쁘지? 애교랑 순순이. 졸려. 여기서 둘이 나란히 자겠지. 청소해야지.